모든 바지들이 다 low rise가 됐어요. <laughs> 수선할 바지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 수선하면서 저의 마음은 이 몸을 유지하겠다. 저는 이멀전시 상황이에요. 인바디는 재봐요. 전 처음 보는 숫자예요. 내가 이런, 이런 단어. 안녕하세요, 기러기 여러분, 소유입니다. 제가 살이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바지를 입다 보니까 너무 너무너무 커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좀 수선할 바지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 진짜 바지 입을 때마다 느껴요. 와, 내가 진짜 살이 많이 빠졌구나 <laughs> 이런 걸 느끼는데, 일단 바지를 좀 추려볼게요. 얘도 커졌을라나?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잘 입었던 옷들 위주로만 좀 해볼게요. 아, 줄일 때 그냥 다 줄이는 게 낫겠지?
아니, 그렇게 많이 다 수선해야 돼요?
오, 다 커.
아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에요?
아, 얘도 커졌어. 얘 커졌어, 커졌어. 요 정도만. 아, 하나 더 있다. 요번에 산 수투시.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 됐냐면요. 입잖아요. 화장실을 갈 때 자크를 풀 필요가 없어. 그냥 이렇게 내리고 다시 이렇게 올리면 돼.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겨울에는 피부같이 입는 옷이 있어요. 보통 겨울에는 이거 세트로 제가 색깔별로 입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무조건 이것만 입고 다녀요, 스케줄 다닐 때. 근데 이제 또 좀 어딜 가거나 이럴 때는 바지를 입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하나, 둘, 일단 입어볼게요. 어, 얘는 밑단만 수정하면 되려나? 그렇게 큰 느낌이 안 난다.
<laughs> 큰 느낌이 안 나지 않아? <laughs> 않아? 몇 인치가 빠진 거예요, 그러면?
몰라요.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입으려고 산 바지인데 요만큼이 커진 상황? 제가 원래 흰색 바지를 잘 안 입었었는데, 그러니까 작년부터 좀 흰 바지에 빠져가지고 흰 바지를 좀 많이 샀어요.
근데 이제 못 입게 됐구나.
아, 근데 그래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좀 펑퍼지 위에 좀 긴 티셔츠 입을 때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접어도 나와서, 그래서 이건 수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접어도 안
다음 거 문제 스투시입니다.
이 요번에 괌 갔을 때 샀는데 살이 더 빠져가지고 이게 원래 이것도 저 치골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 약간 이렇게 입으려고 산 건데 요만큼 수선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수선이 될까요? 그만큼이?
그래서 얘는 진짜 이렇게 있으면 <laughs> 사고예요. 지금 다음 바지 입고 오겠습니다.
어머, 걔 더 심각한데?
얘가, 얘가 이제 저의 문제의 바지입니다.
레전드인가요?
얘는요, 원래 그냥 이렇게 입던 애였어요. 근데 지금
그게 언제 입던 바지죠?
꽤 됐어요. 인스타에 보면 제가 이걸 입고 사진 찍었던 적이 있는데 얘도 이렇게 좀 내리면 사고예요. 그러니까 주머니에 뭘 넣을 수가 없어, 이 바지를 입으면. 자꾸 내려가니까. 이 바지도 이렇게 접어서 입고 다니고 그랬어요. 근데 왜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바지가 옛날에 여기 뒤에를 제가 잡아놨거든요. 그런데도 끌려요. 바지가 워낙 커지니까. 그 다음 바지 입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저의 문제 바지인데요. 애착하는 청바지? 원래 이렇게 입던 애였어요.
맞아.
살쪘을 때 입었을 때는 이게 딱 맞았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네, 됐습니다.
그럼 근데 그래도 더 이제 커지면 좀 기분 좋지 않아요?
처음에는 좋았는데 지금은 처치 불가능이 돼가지고 아, 여기에 단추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제일 앞에 걸로 했고 얘도 원래 이렇게 입는 바지예요. 너무 커져가지고 지금 다 내 바지, 모든 바지들이 다 low rise가 됐어요. <laughs> Low rise를 좋아하는, 뭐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바지들은 다 대부분 자크를 안 풀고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이것도 애정하는 바지, 약간 결혼식장 가거나 이럴 때 많이 입는 바지인데 얘 띠어리 제품인데 미국 갔을 때 입었을 때 저한테 딱 맞았어요. <laughs> 입어볼게요. 근데 이게 이렇게 입는 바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딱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와우.
근데 그거, 이건 잡으면 진짜 예쁜 바지다, 너.
에, 이거 핏이 예뻐서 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딱 입었는데 헉, 핏이 너무 예쁜 거야. 어, 좋은데? 그리고 샀는데 지금 이렇게. 그래서 어제 제가 기부를 했어요, 옷을. 한 칠십 벌 가까이? 그런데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큰 결심을 했는데요. 제가 모으던 그 신발 정리하려고 합니다.
진짜?
어떻게 해야 좋을지 혹시 의견이 있으시다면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개 한 개씩 낮게 낮게 말고 통째로 다 팔면 살 의향이 있다.
와, 근데 너무 많은데?
비워내려고요.
왜 갑자기 비워내기로 한 거죠?
요즘에 머리와 저의 마음가짐을 모두 다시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이사를 할 예정이 있어서 지금 막 다 비워내고 있거든요. 나머지까지 다 보여드리기엔 너무 길 것 같아서 일단 이 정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수선해야 될 바지들을 갖고 왔는데요. <laughs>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음, 고민이 좀 되긴 해요. 이걸 수선을 하는 게 <laughs> 차라리 바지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수선할 건 수선을 하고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상 수선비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제 스타일리스트한테 물어봤거든요. 삼에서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했거든요. 오만 원이라고 치면은 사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더 나오지 않을까?
왜?
또 허리에 인치를 조금 줄이는 정도가 <laughs> 아니라 새로 만들어내는 <laughs> 정도인 것 같아서.
아. 사실 저는 한 번도 수선을 해서 옷을 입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견지 궁금하긴 하네요.
아, 지금 잡고 있는 거구나.
핏이 무너지진 않겠지? 이 정도?
아.
다음!
음.
봐봐, 이제 새로 산 것들은 이제 허리는 맞아.
소유가 이렇게 바지가 많은지 몰랐어.
내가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니까.
어, 약간 유- 눈에 띄는 그 청바지들이 있거든.
언니 이거는 약간 좀 길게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서
수선하지 말까? 하긴 해야 되겠지?
이 정도면 응, 하긴 해야지.
어. 넥스트.
또?
많아요, 아직. 한 더 남았어.
무려 아홉 벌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갖고 온 거 아홉 벌 넘어요.
넘어요?
그때 꺼냈던 거 다 갖고 왔어.
Oh my God.
점점 쌓이는.
동묘? 흡사?
어머, 이거 수선이 가능할까요, 선생님?
포대자루 아니야?
아예 가능하죠.
근데 선생님 수선비가 얼마나 나올 것 같나요?
어,
<laughs> 그쵸?
농담이고요.
<laughs> 근데 꽤 나올 것 같은데.
깜짝이야. 농담이고요. 어, 꽤 나오긴 해요.
거봐요, 제가 오만 원엔 안 끝난다니까, 한 벌에.
아니야, 얘가 얘가 그랬어.
지금 마음 달라진 것 같은데?
아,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선생님, 어떻게 된 거죠? 설명을 좀.
유경아 말 잘해야 돼.
<laughs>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
견적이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버려야지 대신 수선해서 입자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네요.
일단 핏이 예뻤던 애들, 그 핏을 다시 유지하고 싶어서, 그리고 받쳐있던 옷들이 많다 보니까 이 옷에 어, 이거에 이거 입으면 되니까 이거에 이거 입으면 되니까 이게 다 딱딱딱딱딱딱딱딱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쇼핑을 진짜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또 다시 사면 또 실제로 가서 또 입어보고 해야 돼. 귀찮고요. <laughs> 이걸 수선하면서 저의 마음은 나는 계속 이 몸을 유지하겠다라는 약간의 다짐. 초반에는 그 생각을 했어요. 앨범 때까지만 하고 다시 좀 이랬는데 아닙니다. 유지는 할 거고, 그래서 제가 또 한 달 살이를 하러 떠나는데 그때 저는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좀 힙도 좀 키우고, 그래서 스타일리스트와 약속을 했습니다. 엉덩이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약속. 왜냐면 제가 그때가 사십 인치였어요. 한창 키울 때 막. 저는 마른 몸을 선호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소유의 추구미가 바뀌었나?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피디에이 때문에 뺐는데 계속 빠져요. 저는 이멀전시 상황이에요. <laughs> 오십 밑으로는 절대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제가 며칠 전에 쟀는데 사십구 킬로그램가 딱 찍힌 거예요. 안 돼. 이래서 그래서 이번에 갔었을 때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건강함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지금 유지를 잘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요즘 유지하면서 가장 신경 쓰는 게 뭐예요?
똑같긴 한데 일단 운동을 계속 꾸준히 가져가는 거. 유산소 운동의 힘이 진짜 큰 것 같고, 지금도 운동을 세 시간씩 하고 있어요. 한 번 갈 때마다. 그렇다고 막 단백질을 막 더 챙겨 먹고 막 그렇진 않고요. 그냥 먹고 싶은 걸 다 먹어요. 다 먹어요. 근데 사람들이 느꼈어요. 어? 벌써 배부르다고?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밥 한 공기를 따졌을 때 반 공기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사분의 일 점 오 정도? 그렇게 먹고, 집에서 밥 먹을 땐 그래도 아직도 곤약밥으로 웬만하면 먹고, 아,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라면 안 먹었었거든요. 지금 라면 먹으면 좀 남길 때도 이- 있어요. 한 봉지를 끓이면 남길 때가 있고, 저녁을 진짜 좀 간단하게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아침이나 점심을 좀 많이 먹고.
그럼 전에는 원래는 막 공복 시간 유지해서 두 끼만 먹었었잖아요.
네.
그럼 지금 세 끼를 먹는 거예요?
아니요. 많이 먹으면 두 끼, 아니면 한 끼인 것 같아요. 저녁은 옛날처럼 맛만 본다 느낌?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음식에 대한 욕구랑 갈망이 굉장히 커져요. 맨날 이것만 먹으니까. 아, 치팅데이라는 게 생기는 순간 내가 내 자신을 놔버릴 수가 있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모든 걸 다 먹어요. 배고픔이 해결되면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밥을 먹기 전에 일단 물을 좀 많이 한번 마셔주고 밥을 먹으면 덜 들어가요. 물배가 차가지고. 그래서 평상시에도 물을 좀 많이 먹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자꾸 제가 살을 빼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전 지금 억지로 절대 살을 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요즘은 어떤 기준으로 몸 상태를 체크하세요?
아직도 눈바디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근데 살이 너무 빠지니까 인바디는 재봐요. 한번 확인하고 보여드릴게요. 칠월 삼십일일 날 찍었네요. 근데 제가 인바디 점수가 팔십 대 밑으로 떨어져 본 적이 없거든요. 살이 빠졌는데 제가 근육을 많이 뺐잖아요. 그래서 칠십이 점이고요. 체중은 오십일 점 오, 골격근량 이십. 전 처음 보는 숫자예요. 저는 골격근량이 아무리 적어도 이십이였거든요. 근데 이거 보고 충격 먹었잖아. 그래서 이때부터 다시 하체를 좀 빡세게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체지방량이 십삼 점 일. 그래서 허약형. 허약. 내가 이런, 이런 단어를. 그래서 약간 마름이었어요. 칠월이. 그랬는데 시월 십일 날 쟀고요. 체중은 비슷해요. 오십일 점 육. 근데 골격근량이 늘었죠. 그리고 체지방은 십 점 오 빠졌고요. 제가 진짜 놀랐던 거는 내장 지방이 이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체형 판정 마름.
그래서 요즘에는 운동을 더 빡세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파 항상 몸이. <laughs> 제가 어제도 등이랑 하체랑 복근을 했는데 배가 너무 아파요 지금. 그러니까 옛날에 복근 운동도 잘 안 했는데 복근 운동을 하게 되더라고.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빠지고 나니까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나와요. 그건 너무 좋아요. 말라지니까 좋은 점은 모든 옷을 입을 수 있는 건 좋아요. 하지만 제가 유지어터를 하면서 느낀 게 이게 살도 찌는 게 무섭게 찌잖아요. 근데 살을 또 많이 감량을 하게 되면 또 무섭게 계속 빠져요. 그리고 부작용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마름으로 가다 보니까 어지럽고 기립성 저혈압이 되게 심해졌어요. 그래서 살을 빼실 때 영양제 같은 것도 좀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추천템 해도 돼요? 제가 지금 딱 먹고 있는 게 두 개거든요. 제가 꼭 챙겨 먹는 거. 이게 이거는 약간 프로바이오틱스. 저는 이거 지인분이 추천해 주셔서 이거 먹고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근데 얘는 냉장고에 무조건 보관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마시면서 얘를 먹어요. 얘는, 얘는 아까 먹게 된 게 이렇게 장시간 앉아서 촬영을 하게 되면 배에 가스가 좀 차는 느낌이 있어요. 더부룩하고 꾸르륵하고. 근데 이거 하고는 그런 소리가 진짜 많이 안 나고 막 배가 붓는 느낌? 그런 건 확실히 없어지는 것 같아서. 그리고 얘도 많이들 드신다고 해가지고 먹고 있는데 상큼해요. 전 얘를 정기 배송 시켰거든요. 그래서 한 달 딱 지나면 또 배달이 와요. 그래서 하나에 먹을 때 이렇게 하나만 먹는 건데 얘는 언제 먹어도 상관이 없어가지고 그냥 물 요만큼 남았을 때 부어서 흔든 다음에 먹고, 이거 먹고 확실히 좀 그래도 컨디션이 좀 좋아지는 느낌? 그래서 이 두 개를 꼭 건강하게 챙겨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이어트를 하고 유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좀 자기에게 맞는 그런 영양제들을 좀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유지어터로서 목표는 사실 몸무게는 딱히 중요하지 않은데 오십삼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어차피 근육이 늘면 체중은 금방 또 늘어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약간 보면 너무 말라 보이고 제가 희마리가 없어 보이잖아요. 내 건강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건강하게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선할 바지도 고르면서 저의 유지어터에 대한 팁까지 말씀드렸는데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이어트 모두 성공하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